한 번은 햇살이 따사롭게 비치는 숲속, 목이 마른 사슴 한 마리가 샘물을 찾고 있었습니다. 갈증으로 입이 바싹 마른 사슴은 숲속을 헤매다가 맑고 깨끗한 샘물을 발견하고는 기쁜 마음으로 달려갔습니다. 아, 이 물 너무 시원하고 깨끗해 보여. 사슴은 고개를 숙여 샘물을 마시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문득 물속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어머, 내 뿔이 이렇게 멋졌구나. 정말 아름다워. 사슴은 자기의 큼직하고 가지가 여러 갈래로 뻗은 뿔을 보며 자랑스러워했습니다. 하지만 그때 눈길이 자기의 가늘고 긴 다리로 향하자 얼굴이 굳어졌어요. 에휴, 왜 내 다리는 이렇게 말랐지? 너무 볼품없잖아. 그렇게 한참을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며 불만을 품고 있을 때 숲속 어딘가에서 덤불이 흔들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스르륵. 곧이어 포악한 사냥개들이 짖으며 달려오기 시작했어요. 사슴은 깜짝 놀라 달아났습니다. 으악, 사냥개다. 도망쳐야 해. 그는 놀라운 속도로 숲속을 달렸습니다. 가느다란 다리는 생각보다 빠르고 가볍게 숲을 누볐고 사냥개들이 따라오지 못할 만큼 멀리 도망쳤어요. 하지만 문제는 나뭇가지 사이를 지나던 순간 벌어졌습니다. 사슴의 아름다운 뿔이 덤불에 걸리고 말았던 것입니다. 안 돼! 뿔이 뿔이 걸렸어. 사슴은 필사적으로 몸을 빼내려 했지만 결국 사냥개들이 그를 발견하고 말았어요. 간신히 빠져나온 사슴은 숨을 몰아쉬며 외쳤습니다. 내가 자랑스러워하던 뿔이 날 위협에 빠뜨리고 하찮게 여겼던 다리는 나를 살렸구나. 교훈. 겉으로 보기 좋은 것이 항상 유익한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자주 보이는 것만을 소중히 여기지만 진짜 중요한 것은 눈에 잘 띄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해설. 사슴과 샘물 이야기는 외모와 실용성, 본질의 중요성에 대해 알려줍니다. 화려한 외형은 매력을 줄 수 있지만 진짜 중요한 순간에 우리를 지켜주는 것은 평범해 보이는 능력일 수 있습니다. 어린이들에게는 자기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는 마음을, 어른들에게는 본질을 꿰뚫는 눈을 키우도록 도와줍니다.